팬데믹 기간 미국민들의 소비 패턴이 바뀌면서 수요 계산을 잘못한 소매업체들이 재고 물량을 밀어내기 위해 대규모 가격 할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이 물가 급등 때문에 식당 등에서의 팁을 줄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 전역에서 팔천이백십만 도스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폐기 처분된 것으로 나타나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미 전역의 요양원들의 무려 칠십삼 퍼센트가 극심한 인력난과 비용 상승으로 폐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지구촌 경제가 고물가 속에 저성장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최소한 삼 년간 겪을 것으로 세계은행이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소매업체들이 높은 재고율로 새로운 고민에 빠졌습니다. 팬데믹 기간 미국민들의 소비 패턴이 급격히 바뀌면서 수요 계산을 잘못해 창고에 물건이 쌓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재고율이 높다는 것은 큰 가격 할인의 기회가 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떤 물건들이 대규모 가격 할인을 앞두고 있는지 박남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이 년간 재택근무와 사회적 거리두기 등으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며 미 국민들의 소비 패턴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사무실 복귀와 예전의 생활 방식을 다시 찾아감에 따라 소비 패턴이 또다시 급격히 바뀌고 있습니다. 혼란은 소매업체들의 몫입니다. 소비자 선호 물품 수요를 잘못 계산해 많은 품목들이 기록적 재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팬데믹 한가운데서는 편한 캐주얼 옷과 가전제품, 가구 등의 수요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무실 복귀를 위한 정장과 화장품, 액세서리 등의 수요가 몰리며 예전 인기 품목들이 그대로 창고에 쌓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명한 소비를 위해 이런 품목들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말합니다. 소매업체들이 재고 물량을 밀어내기 위해 대규모 가격 할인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갭과 올드네이비, 바나나 리퍼블릭을 소유하고 있는 주식회사 갭은 지난해 대비 재고율이 삼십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월마트도 올해 일 분기 기준 삼십이 퍼센트 더 높은 재고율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소매연맹은 기록적인 재고량이 소매업체들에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메이시스의 경우 본분기 순매출이 십삼 퍼센트 증가하는 깜짝 어닝을 발표했는데 소비자들이 가격 인하로 적극적인 구매에 나서며 오히려 매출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큰 폭의 할인을 지속적으로 해야 할 경우 소매업체들의 미래 이익에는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소비자 입장에서 가격 할인은 반가운 소식입니다. 전문가들은 캐주얼과 겨울 의류, 운동복은 물론 덩치가 큰 가구와 대형 티비, 가전제품의 경우 더 큰 가격 할인을 노려볼 수 있다 밝혔습니다. 주식회사 갭은 높은 재고율을 감안해 추가 가격 할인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할인을 하더라도 인플레이션 부담을 느끼고 있는 소비자들의 지갑이 얼마나 열릴지는 알 수 없습니다. 새 학년 특수를 노리고 있는 스테이플스는 인플레이션으로 대목 장사를 망치지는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책가방과 도시락, 물병 등은 소비자가 얼마든지 일 년을 더 쓰겠다고 결정할 수 있는 물품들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소매업체들은 높은 재고율로 가격 할인을 해야 하지만 매장을 다시 찾은 소비자들에게 다른 제품들도 같이 판매하는 전략으로 매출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민들이 물가 급등 때문에 식당 등에서의 팁을 줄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항상 팁을 주고 있다는 미국민들의 비율은 식당에선 칠십삼 퍼센트로 사 퍼센트포인트 줄었고 음식 배달 시에는 오십칠 퍼센트로 낮아졌으며 호텔 청소부에겐 이십칠 퍼센트, 커피숍에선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사십 년 만에 최고치로 치솟은 물가 급등으로 갖가지 어려움을 겪자 미국민들의 팁 문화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은 팬데믹을 겪으며 위험 속에서 일하던 업종의 종사자들에게 더 많은 팁을 줄 것이라고 약속했던 것과는 달리 물가 급등 때문에 항상 팁을 준다는 비율이 줄어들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팁을 주고 있는 업종은 식당으로 칠십삼 퍼센트가 외식 때마다 항상 팁을 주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러나 이 비율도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구 년에 칠십칠 퍼센트, 지난해에 칠십오 퍼센트보다 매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식 배달 시에 항상 팁을 주고 있다는 미국민들은 오십칠 퍼센트로 팬데믹 직전에 육십삼 퍼센트에서 육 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 택시 등 태워준 운전자에게 항상 팁을 주고 있다는 답변은 사십삼 퍼센트로 팬데믹 직전보다 역시 육 포인트 낮아졌습니다. 호텔 투숙 시 청소부에게 팁을 주고 있다는 미국민들은 팬데믹 전과 같았지만 응답자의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커피숍에서 항상 팁을 주고 있다는 응답은 이십이 퍼센트로 팬데믹 직전보다 이 포인트 더 떨어졌습니다. 주문한 음식을 직접 찾을 때에 팁을 준다는 미국민들은 십삼 퍼센트, 수리공에게 팁을 준다는 비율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는 팬데믹 기간 중에 미국민들은 감염 위험에도 일하고 있는 필수 직종 근로자들에게 임금 감소 등의 공감을 표시하며 더 많은 팁을 주겠다고 대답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미국인들의 관대한 태도는 물가 급등 때문에 인색하게 변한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해석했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삼월에 팔 점 오 퍼센트, 사월에 팔 점 삼 퍼센트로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매일 사야 하는 everyday 생필품 등은 모두 두 자릿수로 급등해 있습니다. 여기에 휘발유 값은 연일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은 올 한 해 가구당 유가 급등으로 이천 달러, 식품 가격 인상으로 천 달러 등 삼천 달러는 더 지출해야 할 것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어서 외식이나 여행 등에 나서도 팁을 항상 주겠다는 미국민들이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
미 전역에 배포된 코로나십구 백신을 무려 팔천이백십만 도스나 폐기 처분한 것으로 나타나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당일 접종하지 못하면 대부분 버려야 하기 때문에 이 같은 대규모 백신 폐기 사태가 벌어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까지는 막지 못해도 중증 발병과 사망 위험을 낮춰준다는 백신이 배포됐다가 버려지는 대규모 폐기 사태를 초래한 것으로 엠비씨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이 배포되기 시작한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올 오월 중순까지 미 전역에서는 팔천이백십만 도스의 백신이 폐기된 것으로 집계됐다고 이 방송은 전했습니다. 팔천이백십만 도스의 백신은 연방정부가 미 전역에 배포한 코로나십구 백신 전체에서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방대한 양입니다. 주별로는 오클라호마주에서 배포된 사백만 도스 가운데 이십팔 퍼센트나 쓰지 못하고 버려졌습니다. 알래스카에선 백만 도스 중 이십칠 퍼센트가 폐기됐습니다. 미 전역의 약국 체인점들에서도 대규모 백신 폐기 사태가 있었습니다. 씨브이에스에서는 연방당국으로부터 받은 팔천구백구십만 도스 가운데 십삼 퍼센트인 천백팔십만 도스나 폐기 처분했습니다. 월마트 약국에서도 배포받은 사천사백육십만 도스의 백신 중에서 무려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인 천만 도스를 사용하지 못하고 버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그린 약국에서도 칠천구백육십만 도스 가운데 십 점 오 퍼센트인 팔백삼십만 도스를 폐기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은 주로 예약을 받아 해당 일에 필요한 백신을 미리 준비해놓고 있는데 예약자들이 안 나타나면 접종에 사용하지 못하게 되고 당일 사용하지 못하면 버려야 하는 상황을 맞게 됩니다. 코로나 백신은 성인 일 인당 일 회 주사량을 백 마이크로 밀리그램으로 분할해야 하기 때문에 상온에서 오래 노출시키면 위험할 수 있어 접종에 사용하지 못한 분량은 폐기 처분하는 겁니다. 병의원들에서는 저녁 시간대 당일 예상했던 백신을 모두 소진하지 못했을 경우 예약하지 않은 사람들을 상대로 백신 접종을 권하는 모습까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백신을 접종했어도 돌파 감염자들이 속출하며 백신 효과가 의심받자 백신 접종, 특히 부스터 접종을 하지 않으려는 미국인들이 계속 늘어나 백신이 남아돌고 당일 예측치가 소진되지 않은 경우 폐기 처분하는 사태로 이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 때문에 미국 정부 당국이 코로나 백신을 지나치게 독점해놓고 이제는 남아도는 백신을 대량으로 폐기하고 있다는 비난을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미 전역에 있는 너싱홈, 즉 요양원들의 무려 칠십삼 퍼센트가 극심한 인력난과 비용 상승으로 폐쇄 위기를 맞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들 요양원들은 무려 구십팔 퍼센트나 직원들을 구하기 어려우며 한 해 운영비가 사십일 퍼센트나 급등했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중 최악의 인명피해를 겪었던 미 전역의 너싱홈, 요양원들이 포스트 팬데믹에는 극심한 인력난으로 문 닫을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전미 헬스케어 협회가 미 전역의 너싱홈 칠백육십 곳에 대해 설문조사한 결과 요양원들이 대부분 인력난과 비용 상승으로 폐쇄 위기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한 요양원들의 칠십삼 퍼센트는 문 닫을 위기에 내몰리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중에서 매우 우려하고 있다는 답변이 이십육 퍼센트였고 다소 걱정하고 있다는 요양원들도 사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전국 요양원들의 팔십칠 퍼센트나 극심한 인력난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중에서 직원들이 매우 부족하다는 답변이 사십팔 퍼센트였으며 약간 부족하다는 삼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인력 부족 현상이 올 들어 훨씬 나빠졌다는 답변이 삼십삼 퍼센트나 됐고 다소 나빠졌다는 응답도 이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직원 인력난을 타개하기 위해 나선 요양원들의 거의 전부인 구십구 퍼센트는 구인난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직원 구하기 매우 어렵다는 의견이 오십팔 퍼센트나 됐으며 다소 어렵다는 답변은 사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직원들을 충당하기 위해 대부분의 너싱홈들은 임금을 올려주거나 보너스를 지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응답한 너싱홈의 구십오 퍼센트는 직원들의 임금을 올려줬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구십이 퍼센트는 보너스를 제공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의 너싱홈 요양원들은 대부분 인력난과 함께 운영비 급등을 하소연했습니다. 요양원 운영비는 일 년 동안 평균 사십일 퍼센트나 급등했다고 너싱홈들은 밝혔습니다. 결국 전체의 오십구 퍼센트는 요양원 운영으로 손실을 기록했다고 토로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는 마이너스까지는 아니지만 수익이 제로에서 삼 퍼센트 사이에 불과한 것으로 답했습니다. 전 세계 경제가 고물가 속에 저성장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최소한 삼 년간 겪을 것으로 세계은행이 경고했습니다. 사십 년 만에 최고치로 치솟은 고물가는 너무 느리게 둔화되는 반면 연간 이 퍼센트 이하의 저성장은 수년 동안 지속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보도에 한면택 기자입니다.
지구촌 경제에서 칠십 년대와 같이 고물가 속에 저성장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수년간 장기화될 것이라는 적색 경고가 또 나왔습니다. 세계은행은 칠 일 발표한 스태그플레이션 경고에서 전 세계 경제가 고물가 속에서 저성장하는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는 성장의 급속한 둔화로 이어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세계은행은 현재 전 세계 경제가 직면한 스태그플레이션은 최고치로 치솟은 고물가가 좀처럼 둔화되지 않고 이 퍼센트 안팎의 저성장이 수년간 지속될 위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지구촌 경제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처음 겪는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이라고 세계은행은 규정했습니다. 세계은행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모든 상품 가격이 급등해 인플레이션을 부채질하고 있고 이를 잡기 위한 연쇄금리 인상 등 긴축으로 대부분 국가들이 투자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저성장이 수년간 지속되는 악순환을 가져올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세계은행은 고물가 속의 저성장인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이 높아져 지구촌 경제 전체와 각국의 경제 성장률 예상치를 모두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올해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은 지난 일월 사 점 일 퍼센트가 될 것으로 예상했다가 이번에는 이 점 구 퍼센트로 대폭 내려잡았습니다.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지난해 오 점 칠 퍼센트나 됐다가 올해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절반 이하로 반감되고 내년에는 이 점 사 퍼센트, 후년에는 이 점 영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세계은행은 내다봤습니다. 미국 경제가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하는 불경기에 빠지지는 않겠지만은 이 퍼센트대 저성장에 그칠 것으로 경고된 겁니다. 유럽연합 지역은 지난해 오 점 사 퍼센트였던 경제 성장률이 올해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역시 절반 이하로 위축되고 내년과 후년에는 연속 일 점 구 퍼센트로 더 낮아질 것으로 세계은행은 내다봤습니다. 중국은 지난해 팔 점 일 퍼센트에서 올해는 사 점 삼 퍼센트로 거의 절반으로 떨어지고 내년에 오 점 이 퍼센트, 후년에 오 점 일 퍼센트로 약간 회복할 것으로 세계은행은 전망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해 지구촌 경제를 흔들고 있는 러시아는 지난해 사 점 칠 퍼센트 성장을 기록했으나 올해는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로 대폭 후퇴한 후에 내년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후년에는 플러스 이 점 이 퍼센트 성장을 보일 것으로 세계은행은 밝혔습니다. 세계은행은 지구촌의 경제 성장률이 올해에는 지난해에 비해서 절반 이하로 냉각되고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도 크게 개선되지 못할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세계은행은 다만 지구촌 경제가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까지 앞으로 삼 년 동안 고물가 속에 저성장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시달리게 되지만은 극심한 불경기는 언급하지 않아 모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